검찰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인물을 방생해버렸고 내란 수괴는 마치 개선장군처럼 당당하게 걸어나왔습니다. 윤석열과 그 공범들에 의해 수거당할 뻔했던 사람들의 두려움은 커졌고 내란의 밤에 계엄군에 맞섰던 국민은 다시 불면의 밤을 맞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검찰발 내란, 즉 삼팔 검란이란 말로밖에 표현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검란을 계기로 검찰의 존재 가치를 다시 숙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검찰주의자 윤석열을 구하기 위해 퇴직한 검사들의 모임 검찰 동우회가 발벗고 나섰고, 검찰은 선제적으로 위헌적 요소를 억지로 발굴해 즉시 항고를 포기하는 빈약한 핑계를 내세웠습니다. 그 과정에서 내란 수괴 윤석열을 위해 법기술자들이 대거 동원됐고 그들의 잔재주를 동원해서 발굴해낸 위헌성 주장을 검찰이 고스란히 받아들였습니다. 그 잔머리로 뭔가 해낸 것 같겠지만 검찰은 결국 자멸의 길에 들어섰습니다. 죽은 권력이나 수사하면서 사람 사냥을 서슴지 않던 하이에나 같던 검찰이 이번에는 죽어가는 권력의 뒷배를 자청하면서 존재 의미를 스스로 부정하지 않았습니까? 틈만 나면 각종 카르텔을 척결하자고 했던 윤석열이 사실은 검찰 카르텔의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팔 년 전 오늘 헌재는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했습니다. 이제 헌법재판소의 시간입니다. 헌법재판소만이라도 법의 의미를 정확히 살펴서 내란 수괴 윤석열 파면으로 법치주의의 근본을 온전히 보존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